우와.
<laughs> 양배추! 저는 다이어트를 하지만 저는 술안주를 먹을 거예요. 다이어트 피자 살 안 찐다고 했으니까 양배추 피자 먹을 거예요. 양배추를 이렇게 썰어야 되죠. 양배추를 아, 나 이거 불을 안 켰네. <laughs> 아니, 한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양배추?
술 먹으려고 큰 거 하나하나 쏘고 가지고.
후추. 뭐야? 엄마. 이거를 이렇게 돌릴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열어도 되지, 이제. 금방 이렇게 돼요, 금방. 와, 이거 더 해도 될 뻔했다. 것처럼 하면 안 돼. 이렇게 남더라도 넉넉하게 해야 푸짐하게 먹어야지. 이게 사실은 계란 부침개죠, 이렇게 하면은. 짠. 이제 이거 익히기만 하면 되지. 이거 익긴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위에 치즈 녹긴 하는 거야? 어? 거의 다 됐으니까, 이 정도면 됐으니까 여기다가 후추를 이렇게. 이거 먹자. 밑에가 약간 눌었네. <laughs> 남았네. 이거 봐, 피자지 진짜. 진짜 피자 맞지? 진짜 피자지, 엄마.
결국 A씨 신고로 대책위원회 거짓 소문을 퍼뜨린 게 공공의 이익을 위한
모양이 있지? 어, 왜 이러지? <laughs> 왜 이렇게 급진적으로 따라줬지?
대전의 어린이집에서 이십일 개월 된 아이가 숨졌는데
음, 어, 진짜 맛있는데 이거?
음,
경찰이 씨씨티비를 확인했더니
음, 음,
진짜 피자네.
원장이 다리로 아이를 누르는 장면이 담겼다는 내용을 어제 보도해드렸습니다.
음, 진짜 맛있는데? 양배추 피자 만들어내는 사람 진짜 천재다.
그런데 아이가 숨진 당일뿐 아니라 그 전에도 아이를 다리로 눌렀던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원장은 조사 과정에서 장례자를 못살게 살짝 눌렀던.
빵 있는 거보다 난 맛있는 것 같아, 진짜로. 양배추 있으니까. 이거 잔이 커. 한 잔에 마시면 안 돼.
초등학교 되면 안 다닐 것 같아요.
꺾어 마셔야 돼, 무조건.
한 번 더 하는 게 더 낫죠.
꺾어 마셔야 돼, 무조건.
그래?
아니, 유튜브에서 막 부모님 연애 얘기하고 이러는데 너무 부러운 거야. 나도 해보고 싶은 거야. <laughs> 나도 부모님이랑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 술자리를 마련했어.
부모님이랑 연애 얘기를 하는 건가요? 부모님 연애 얘기를 하는 거야?
둘 다 하는 거야.
아씨.
근데 나는 이제 상대적으로 나는 연애를 안 해봤으니까 <laughs> 나는 얘기할 수가 없잖아.
우리 연애를 잠깐 잠깐 해봤지. 뭐 안 해봤다고 할 수는 없지.
그거 안 해본 거지, 자기가 그거 해본 거야, 안 해본 거야.
응, 아빠 그럼 내가 연애를 왜 못한다고 생각해?
음, 그 너무 자의식이 강한 사람은 또 하기 힘들어.
자의식이 너무 강해서 그렇다고?
그렇지. 너무 자기 좀 어떤, 그렇지.
너무 자기가 잘났다고 <laughs> 생각해서 못한다고?
음, 이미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그렇다고? 그렇다고 하기엔 내가 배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배우가 못 나왔어, 그야.
그럼 엄마는 아빠가 첫 연애야?
좋다고 따라다니고 뭐 서클이나 동아리나 뭐 동문회에서 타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근데 사귄 게 아니잖아. 사귄 건 아니지.
걔들은 사귀려고 덤볐지 계속.
사귄 아니지.
근데 엄마가 이제
아, 그냥 엄마가
그러니까 사귄 건 아니잖아.
마음이 안 열린 거지.
걔네들이 계속 try를 했는데 엄마가 계속 싫어요 했다고?
음.
그러면 엄마는, 엄마도 연애 경험이 없었네.
적다고.
이게 만났지. 만나고 했는데 좋은 감정이 생기지 않았지.
밥 사주고.
마음이 확 가야지 그게 마음이 열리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감자전보다 맛있는데?
맛있지? 봐봐. 맛있다고 하니까.
감자전은 물컹물컹한데 얘는 되게 아삭아삭하잖아.
아빠가 만들었으니까 또 아빠가 더 맛있다고 하는 건가?
아니, 달짝지근하면서도 식감도 있고, 뭔가,
아니 아빠 먹고 싶어 했으니까.
아빠가 시키는 대로 참 잘하는데. 이것도 예쁘게 구우라니까 엄청 예쁘게 잘 구웠잖아.
좋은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아빠는 원래 차분하게 예쁘게 굽는 원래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엄마가 막 급하게 대충 하는 스타일이야. 아, 엄마는 솜사탕 한 번도 안 해봤다. 아, 한 번 해봤다, 딱 한 번.
근데, 뭐, 인연이 아닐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
우리 하은이 눈 높잖아.
그래, 눈이 그럼,
나 눈이 높아?
아무나 안 사귀잖아.
아빠, 아빠 정도만 되면 되는데 그 눈이 높은 거야.
아빠 정도가 없어, 잘. 댓글 가봐. 없어.
이거 이제 영상 못 쓰겠다. 아무도 공감을 못 하는 거야. <laughs>
<laughs>
계란은 좀 더 있어야 돼.
이 피자 사나 몸에 되게 좋겠다, 그지?
응? 그치, 이게 탄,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이랑 그
약간 이게,
내 너무 밑에 왜 이렇게 탔냐,
야채랑 다 이렇게 골고루 갖춘 거니까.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양배, 양배,
위에 치즈가 익으려고.
자기야,
유진이가 이거 맛있다고 계속 해 먹어보라고 그랬거든.
땅콩 줘, 자기야.
그러면 아빠는 이제 연애를 많이 해봤나? 아빠 많이 쫓아다녔나?
아빠는 뭐, 아빠는 좀 인기가 있으니까 연애도 많이 해보고 뭐, 뭐 거의 쫓김을 당했다, 이렇게 봐야지.
아빠 많이 쫓아다녀봤나? 뭘 쫓김을 당해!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초등학교 때 여자친구들이 엄청 좋아했대. 집에 앞에 막 서 있고 이랬대.
근데 별로 특별한 건 없었어.
엄마한테, 엄마한테 하는 거 보니까 별로 엄마랑 비슷한 거야.
운이 좋았다. 선 봐서 어떻게 한 번에 만- 잘 만날 수가 있지?
근데 사람들이 자기랑 나랑 엄청 닮았대.
생긴 게?
아니, 얼굴이 닮은 게 아니고 분위기가 약간 삐죽하게.
분위기 닮았지. 약간 고집 있어 보이고 야무지게 생겼어, 둘 다.
근데 <coughs>
야무지게 생겼어, 야무지게 생겼어. 아, 한라산 괜찮네.
아, 이게 술집에서 제일 비싸.
그래? 빨간 뚜껑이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아유, 훨씬 비싸, 이게.
그래?
이게 왜냐면 제주도에서 오니까 물 건너오니까 그 물류비가 붙잖아.
아, 제주도 술이구나.
그래서 싼 데 가면 오천 원이고 비싼 데 가면 만 원씩.
그래서 아빠랑 엄마 처음 만났을 때 아빠가 엄마한테 반했지. 솔직히 맞지? 솔직히 맞지? 반했지, 솔직히. 진짜 너무 이뻤지, 솔직히.
음, 뭐 조금, 음,
그럼 엄마는 언제, 언제 반했어? 엄마는 안 반했지?
어, 좋으니까.
아빠, 그래도 엄마도 아빠한테 반했나 봐.
음,
그래도 어느 순간에 언젠가 반한 적이 언제야? 언제 반했어?
측은지심으로.
측은지심으로?
음, 고마워. 그래,
웬 놈의 측은지심으로 애까지 낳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이게 처음에 그랬다는 게 처음에, 음,
만나자마자 가- 이렇게 가방으로 이렇게 통 해가지고 컵을 깬 거야.
컵을 깼다고.
아빠가? 근데 왜 그렇게 헛손질을 했어? 너무 긴장됐어?
근데 자기가 그렇게 그런 게 액땜인 것 같아.
어, 조금 긴장돼가지고. 좀 긴장돼가지고.
내가 대학교 갈 때도 발표하는 날 있잖아.
어.
우유 아줌마 와서 띵동해서 엄마가 나갔어. 근데 우유를 주면서 그걸 깨뜨린 거야. 앞에서 병 있잖아.
아,
아, 옛날에 병이었지.
엄마가 엄청 화를 낸 거야. 오늘 우리 딸 발표, 발표하는 날인데 재수없게 앞에서 깼다고 엄마가 엄마 화를 냈어.
음.
음.
근데 결과가 이제 났잖아. 그날도 아빠랑 처음 만나자마자 아빠가 유리를 깼어.
아니 근데 만약에 소개팅하면은 서 처음 만나서 무슨 얘기해? 어, 너무 어색하잖아.
소개팅 아니고 우리는 저거였어.
옛날에 그냥 맞선 비슷하게 그냥 이렇게 한 거지.
할머니들이 다 나왔어, 엄마들이.
그럼 뭐라고? 어른들도 같이 가?
그렇지, 처음에.
맞선이었다니까.
엄마랑 맞선, 나 맞선을 몰라.
호텔에서 맞선이었다니까.
와, 쩐다.
삼촌도 내가 안 나간다고, 안 나간다고 울고불고 하니까 삼촌이 따라 나왔다니까.
아, 삼촌이랑 같이. 진짜.
어,
안 나간다고 울고불고 했대, 아빠.
나중에 알았지만. 그러니까 이제 처남이 따라와가지고. 그래, 내가 더 긴장되지. 다, 다 와, 어른들도 있고 하니까. 금발이 이제 완전히 머리도 제대한 지도 몇 달 안 됐는데.
안 되고 일을, 갓 일하러 들어갔을 때지.
응,
음, 진짜 웃긴다.
계속 담배를 피워서 내가 안 만난다고 그랬거든.
왜 이렇게 담배를 펴? 그때는 실내에서 담배 필 수 있었을
그렇지.
어,
응.
때였으니까.
그래가지고 삼촌이 자기야 처남이 자기 처남한테 잘해야 돼.
그리고 긴장되니까
송은이가 제발 눈에 한 번만 더 만나봐라. 내가 남자 눈으로.
근데 솔직히 괜찮은 사람이긴 하잖아.
근데 담배를 많이 피고 눈밑이 다크서클
담배 안 피고
근데 갑자기 담배를 어떻게 끄는 거야?
내려오고
담배는 그냥 끄는 거지.
그냥 마음속으로 그냥 엄마가 푸시를 했어? 엄마가 결혼하고 싫다고 한 거야?
그렇지.
결혼하기 전부터 싫다고.
그러더니 갑자기 결혼하고 끊은 거야?
끊고 이제 회사에서만 피고 집에서는 절대 안 피고.
결혼하고 끊었지. 결혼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laughs> 예식장에서 아빠가 담배 피는 거 봤는데 아빠가 내가 담배 피는 거 보자마자
깜짝 놀라지.
놀래.
갑자기 깜짝! 어, 어, 네가 왜 여기? 이러면서 옆에 있는 화단에다 그걸 버렸어.
아, 그리고 엄마한테 안 일러줬어?
말을 한 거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 그래서
그래, 그냥 스트레스 때문에 집에 오면 안 피고 싶은데 회사 가면 피고 싶어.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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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엄청, 오, 대단해. 굉장해. <laughs> 굉장해.
<laughs>
자기야, 어, 느끼해.